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수학을 함께하는 정상모입니다. 이제 이공이육 학년도 새로운 수능을 위해서 일 년의 커리큘럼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비 고삼이라든가 어, N수생들이 여러분들 이 커리큘럼 가이드를 들으실 거고요. 예비 고일, 예비 고이들은 제가 또 커리큘럼 영상 가이드를 다시 또 여러분들에게 제공할 테니까 그걸로 봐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약간 염탐하세요. 아, 고삼이나 재수생들이 이런 커리큘럼 따라가는구나 라는 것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올인원, 그 다음에 리본, 그 다음에 앤서, 그리고 서밋입니다. 모든 일 년의 커리큘럼, 가, 어, 커리큘럼은요, 이렇게 돼 있어요. 개념을 열심히 공부하고요. 그다음 문제풀이를 하고요. 파이널을 하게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올인원과 리본은 개념 강좌고요. 앤서는 문제풀이 강좌고, 서밋과 구원 모의고사는 파이널 강좌입니다. 아니, 그러면 선생님도 다른 선생님들과 동일하게 커리큘럼을 진행하시는군요 라고 할 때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건, 저의 강좌를 선택하고 저를 일 년 동안 믿고 따라와야 되는 이유는 두 가지 정도로 생각됩니다. 첫 번째는 저는 개념과 문제풀이와 파이널이 전부 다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기본적인 것, 그 다음에 실전적이고 심화적인 것. 그래서 개념도 올인원이라는 기본 개념 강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리본이라는 심화 실전 개념 강좌가 있습니다. 앤서 문제풀이 강좌가 하나처럼 보이지만 시즌 원은 입문 엔제고요. 시즌 투는 심화 실전 엔제입니다. 마지막 파이널도요. 어, 서밋은 심화 실전 모의고사고요. 구원 모의고사는 입문 모의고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각의 본인의 수학의 능력치를 통해서 내가 어떤 것부터 시작해야 되는가, 내가 무엇을 중점적으로 해야 되는가를 정할 수 있는 선택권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공이육 학년도 수능 대비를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작년하고 달라진 것은, 제가 작년에서는 인강에서, 즉 스튜디오에서 제가 따로 강의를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올해는 모든 커리큘럼을 대치동에서 열광하는 정상모 수업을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대치동 현장 강의를 다 녹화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테니까, 아, 내가 어, 집이 좀 멀고 내가 학원까지 나오기 좀 힘든데 내가 인강으로서 한번 대치동의 그 수많은 학생들하고 경쟁하고 어, 그 친구들하고 같이 호흡하면서 여러분들이 인강을 들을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현강과 인강을 여러분들에게 차별받지 않고, 예, 현장에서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테니까 학원 다닌다 생각하시면서 인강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인원이라는 강좌는요, 기본 개념부터 실전 개념까지 한 번에 처리하는 강좌입니다. 특히 요즘의 수능이 그래요. 예전에는 교과 외적 요소를 써야지만 문제가 빨리 풀리는 그런 문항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의 평가원은 그것들을 다 배격합니다. 정말 교과서에 있는 내용만 가지고도 넌 다 맞을 수 있지 않냐, 난 그렇게 내겠다 라는 걸 선언했고 그걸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제 본체인, 개념 강좌의 본체인 리본보다 올인원을 더 많이 사랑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올인원은 더욱더 자세하고 더욱더 쉽게, 하지만 더욱더 깊이 있게 제가 구성을 새롭게 오픈했습니다. 기본 개념부터 실전 개념까지 이 강좌에 다 녹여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름이 올인원이에요. 이 한 개의 개념 강좌로 정말 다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리본까지 하면 더 좋겠지만 리본 하지 않고도 이 올인원을 통해서 정말 수능 다 맞을 수 있습니다. 기본 개념부터 실전 개념까지 다 보여드릴 거고요. 정통 교과 개념 강좌입니다. 교과서에 있는 모든 개념을 다루고 교과서에 있는 모든 공식들과 성질들을 다 증명하겠습니다. 힘을 기르는 강좌입니다. 어떤 문제가 나와도 이 개념 강좌에서 배운 개념으로 여러분들은 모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기본기를 배우면서도 수능형 문제풀이의 사고 추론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내가 그래도 실전 개념을 들어야 되지 않냐? 어떤 아이템을 정리해야 되지 않냐? 좋아요. 하지만 그것들을 하기 위해서 정말 교과서에서 다루는 기본적인 것들을 다 하셔야 되잖아요. 그런 거 없이 심화 개념에서 배우는 그런 아이템들을 막 외우더라도 결국 문제에 써먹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올인원 강좌는 그런 힘을 길러주는 겁니다. 올인원 강좌 하나만 들으셔도 좋고요. 이거 듣고 심화 개념까지 듣는다면 그 심화 개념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이 완벽하게 이해될 거예요. 특히 수학 등급이 낮은 친구들, 수능 공부를 처음 하는, 수능 개념을 처음 공부하는 친구들은 올인원으로 시작하는 게 맞습니다. 빨리 가고 싶다고 빨리 가는 것이 빨리 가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단계별로 하나씩 학습하는 것이 언제나 느려 보여도 언제나 그게 제일 빠릅니다. 실전 개념 강의를 추가하기 전에 기본기를 기르는 적합한 강좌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올인원 한 개의 강좌로 모든 개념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굳이 리본 안, 안 들어도 올인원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제가 올인원에서는 조금 더 빨리 시작할 거예요. 지금 며칠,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기가 수능 하루 전이거든요. 근데 이미 저는 올인원을 준비를 거의 끝마쳤습니다. 이제 내일 수능 보면 수능에서 나왔던 문제까지 반영해서 교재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누구보다 빨리 여러분들에게 교재를 선보이겠습니다. 강의도요, 제 예상대로라면 십이월 말이면 끝나요. 아니, 여러분 십이월 말부터 시작하잖아요, 공부. 크리스마스는 꼭 지나고 공부 시작하잖아요. 그러지 않도록요. 수능 본 그 순간부터 여러분 딱 삼백육십오 일 남는 거잖아요. 공부 빨리 시작하셔야죠. 아니, 기말고사도 있잖아요. 아, 그 기말고사 때는 기말고사 공부하시고, 기말고사 조금 전에, 기말고사 끝나고 십이월 말 되기 전에 시간 좀 남잖아요. 한 십 일이라도. 아니, 그때 놀아야죠. 아니, 온, 맨날 어떻게 놀아요. 조금이라도 앞서가려면 조금이라도 빨리 시작해야 되죠. 그래서 저는 올인원을 최대한 빠르게 수능 반영하자마자, 수능 보자마자 제가 날, 날을 새서라도 다 완성시켜서 여러분들에게 교재를 드릴 거고요. 대치동 현장에서 그대로 강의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노력만 하시면 이 해가 가기 전에, 이공이사 년이 가기 전에 여러분 올인원 다 끝낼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기본 개념부터 탄탄히 하시기 바랍니다. 아, 리본이에요. 아무리 올인원을 요즘에 많이 듣는다 하더라도 결국 정상모는 리본이고 리본은 정상모입니다. 제가 수능 보기 한 이 주 전에 파이널을 하면서 대치동에서 개념을 막 적어줘요. 이거 아셔야 돼요. 학생들 막 따라 적거든요. 제가 묻습니다. 이 개념 오늘 처음 하는 거예요? 그럼 애들이 응? 막 이래요. 이거 작년 십이월 말에 리본 강좌 현장에서 할 때 그때 한 거잖아. 맞지? 내 책 찾아봐. 있잖아. 그럼 다 고, 고개 끄덕거려요. 어떤 문제를 풀더라도 리본에 있지 않은 개념은 없어요. 저는 모든 문제를 리본에 있는 것들로 다 풉니다. 정상모는 리본이고 리본은 정상모입니다. 서울대 수학교육과 출신의 십여 년 이상 강의한 제가 여태까지 모든 노하우를 이 책 한 권에 담았습니다. 작년하고 좀 달라진 건 볼륨이 살짝 줄었어요. 강의수도 살짝 줄었어요. 이유는 리본에 있었던 아주 기초적인 건 뺐어요. 그건 올인원한테 줬어요. 이건 정말 심화 개념만 딱 남아 있습니다. 볼륨이 크지도 않을 거예요.
정리해야 되는 아이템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특히 평가원이 요즘에 교과 외적인 것들을 많이 제거하고 있잖아요. 그 추세에 맞춰서 심플하게 만들 거예요. 맘만 먹으면 여러분들 한 이십여 강의 이 강의를 통해서 심화 실전 개념, 여러분들이 필요한 아이템 다 정리해 드릴게요. 머릿속 흩어진 개념들이 정말 실전 개념으로 다시 태어날 거예요. 아니, 교과서에서 다 나온다며요. 그건 맞아요. 하지만 교과서가 명시적으로 막 알려주지 않잖아요. 이 문제 나오면 이렇게 풀어라까지 얘기 안 하잖아요. 근데 이런 게 있다. 니네가 알아서 해봐. 근데 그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있는 거잖아요. 서울대 수학교육과의 전문가가 있는 거잖아요. 제가 그거 다 해체해 드릴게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그냥 음식을 주는 게 아니라, 음식 재료를 주는 게 아니라 제가 다 요리할게요. 아주 맛있게. 어, 그래서 오마카세 하듯이 하나씩 하나씩 줄게요. 이렇게. 어, 그냥 받아 먹어요. 그냥. 제가 다 설명해 드릴게요. 문제 풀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게요. 그리고 가져가세요. 그 문제 풀어보세요. 풀릴 겁니다. 십오 번, 이십이 번, 이십팔 번, 삼십 번 가장 고난도 문항 다 풀립니다. 결국 평가원은 변별력을 갖추려고 할 거 아니에요. 변별력 있는 문제를 출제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걸 교과서에 있는 걸로 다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숨기겠죠, 자꾸. 그 교과서에 있긴 한데 자꾸 감추겠죠. 너 이거 알아? 잘 모르겠는데요. 그걸 내가 다 뜯어 헤쳐드릴게요. 이걸, 이거야, 이거. 이걸 하면 돼 라고 보여드릴게요. 문제 속에 숨어있는 진짜 개념을 찾으셔야 돼요. 그걸 여러분 혼자만 하기 힘들다고요. 그거 다 보여드릴게요. 올인원만 하셔도 그걸 발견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발견하기 위해서 조금 더 노력이 필요할 거고 힘든 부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부분을 제가 리본에서 다 풀어드릴게요. 리본은 심화 강좌고 실전 강좌입니다. 다 맞기 위해서 듣는 강좌입니다. 리본에서 다루지 않는 개념이 수능에 나오지 않는다. 수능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은 리본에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수학 쪽 힘들면요, 올인원으로 시작하세요. 올인원과 함께하는 건 올인원 워크북입니다. 올인원 워크북은 평가원, 즉 유월, 구월 수능 출제 교육과정 바뀌었을 그 해부터 이천이십이 년 그때부터 그때부터 모든 평가원 문제가 수록돼 있으니 올인원 듣는 친구들은 올인원 워크북 하시면 되고요. 뒤에 후술하겠지만 리본은 리본 하시면서 리본 워크북 하시면 돼요. 리본 워크북에는 자체 제작 문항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본 하는 친구들은 기출문제를 최신 기출만이 아니라 예전에도 한 십여 년 전에도 이미 나왔던 것이 십 년 만에 새로 나오는 것도 있거든요. 예전 기출도 풀어봐야 되죠. 그래서 기출력이라는 기출 강좌가 있으니 리본 하는 친구들은 리본, 리본 워크북 기출력 하시면 되거나 또는 리본 기출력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다, 나는 자체 제작 문항도 풀어보고 싶다. 리본, 리본 워크북 하시면 되고, 올인원 듣는 친구들은 그냥 올인원과 올인원 워크북만 하시면 되고요. 그거는 올인원과 리본에 대한 오티에서도 다시 한번 정확하게 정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저의 개념은 기본 개념인 올인원과 심화 개념인 리본이 있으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들으시면 되고, 수학이 좀 약한 친구들은 올인원부터, 잘한다, 난 심화 개념 하고 싶다 라고 하면 리본부터, 하지만 나는 기본부터 해서 심화까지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올인원 하시고 리본 하시면 되겠습니다. 리본은요, 십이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이십육일, 이십칠일 제 대치동 현장 강의가 오픈하는 그 순간부터 그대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삼월 초에 끝날 거예요. 현장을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강의가 밀리거나 늦어지거나 이런 경우들이 없습니다. 빨리 끝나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대치동 현장 스케줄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업로드 해 드릴 테니 리본을 들으시면서 아, 내가 대치동 학원 다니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개념이 끝나면 한 삼월 초 정도 될 거예요. 삼월 초 정도부터는 대치동에서는 이제 많은 문제풀이 강좌들이 생기고 여러분들은 많은 엔제를 풀게 됩니다. 수없이 많은 엔제 중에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엔제를 선택해야 되는가? 많은 문제 풀고 싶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습니다. 삼월 초가 돼도 불안해요. 아직 개념이 완벽하게 습득이 된 것 같지 않고 문제는 되게 많은데, 엔제는 되게 많은데 어, 내가 할 수 있는 엔제들이 있을까? 그래서 앤서도 이렇게 나눴어요. 시즌 원과 시즌 투로. 시즌 원은 입문 엔제입니다. 시즌 투는 실전 엔제입니다. 예전엔 제가 풀앤서를 입문 엔제로, 앤서를 심화 엔제로 해놨는데요. 이번엔 앤서로 다 통일했습니다. 앤서 처음 나오는 삼월 초에 처음 나오는 시즌 원은요, 문제풀이를 처음 시작하기 위해서 하는 입문 엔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념과 문제풀이의 간극을 좀 줄여야 돼요. 개념 바로 배웠다고 문제풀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앤서 시즌 원은 문제풀이를 하면서 꽤나 많은 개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개념과 문제풀이의 간극을 좁히기. 그렇게 해서 문제풀이에 좀 익숙해진다면 오월달 정도에 나오는 시즌 투에서는 정말로 문제를 열심히 벅벅 풀겠습니다. 하지만 그냥 단순하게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문제풀이의 전략을 수립하고 아주 다양한 상황을 연습하고 문제 접근부터 수식은 어떻게 써야 되는가, 정답은 어떻게 도출해야 되는가, 내가 개념을 어떻게 써먹어야 되는가 까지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엔제만 푸는 게 아니라 강의를 통해서 아, 정상모는 서울대 수학교육과 이런 전문가는 문제를 이렇게 분석하고 이렇게 푸는구나 라는 것들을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이 과정도 대치동 현장 스케줄을 그대로 따라갈 거고 대치동 현장의 강의를 여러분들께 그대로 보여드릴 테니 학원 다니다 생각하시면서 집에서 꼼꼼히 하시고 제가 숙제 체크들도 다 해드릴 테니 일주일 동안 열심히 공부하셔서 강의 듣고 대치동 현장 강의 스케줄대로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문제풀이는 앤서로 하시면 되는데 내가 시즌 원에서 하는 건 입문 엔제다. 내가 문제풀이 시작한다. 앤서 투는 아, 나 진짜 문제 많이 풀겠다. 좋은 문제, 어려운 문제, 낯선 문제, 신유형, 이비에스 연기 교재들 다 섞어서 아, 진짜 내가 정말로 문제 많이 풀어보겠다 라는 친구들을 위해서 시즌 원과 시즌 투 구별했으니 조금 힘들다라고 하면 시즌 원부터, 어, 나 문제 잘 푸는데 시즌 투부터, 시즌 원을 통해서 내가 문제를 잘 풀 수 있게 되었다면 시즌 투까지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년을 쭉 이렇게 예상하다 보니까 벌써 한 이공이오 년 칠월 정도 됐습니다. 칠월이 되니 대치동은 전부 다 모의고사들을 풀기 시작합니다. 백 분 동안 시험을 보고 해설을 듣고 자료를 받고 강대케이 뭐 이런 거 들어봤잖아요. 그죠? 어, 나도 모의고사를 풀긴 풀어야 될 것 같아. 어, 근데 아직 난 개념도 정리가 안 된 것 같고 문제풀이도 잘 안 됐는데 나는 모의고사를 어떻게 풀지? 수도 없이 모의고사가 쏟아집니다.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네임드 모의고사 풀고 이것도 풀고 저것도 푸는데 아이고, 백, 백 점 삼십 문제 풀어봐야 맨날 나는 십오 번 못 풀고 이십이 번 못 풀고 삼십 번 못 풀고 이십팔 번 못 풀고 다 틀려. 백 점 만점에 나는 늘 오십 점 육십 점이야. 좀 쉬운 모의고사 없나? 뒤져봐도 모의고사는 다 어려워. 쉬운 모의고사는 그냥 너무 쉽기만 해. 이게 시험에 나올까? 이건 나도 풀 수 있는데 정도의 모의고사야. 그래서 저는 파이널도 이렇게 이원화했습니다. 구원 모의고사. 구원 모의고사는 어떨까요? 실전 연습도 전략적으로 최신 기조 맞춤 준킬러 대비 모의고사입니다. 이렇게 설명하면 좀 쉬울까요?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그 중에 십사, 십오가 어렵잖아요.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삼 번, 십삼 번의 모의고사는 어떨까요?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어차피 어려서 못 풀잖아요. 그 비싼 모의고사 사서 버리잖아요. 그 부분 안 풀고. 이십, 십구 번, 이십 번, 이십 번, 이십 번 모의고사 어때요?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 번 선택 과목에서 이십팔 번, 삼십 번 어려워서 어차피 안 풀잖아요. 어차피 여러분 수능 최저만 맞추면 된다면 굳이 이십팔 번, 삼십 번 풀 필요 없잖아요. 그거 버리지 마시고 차라리 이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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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칠 모의고사 어떨까요? 그게 구원 모의고사입니다. 이걸로 시작하세요. 수학 좀 힘든 친구들 몇 문제 버리고 모의고사 풀지 말고 버릴 거 없는 모의고사를 보세요. 그러면서도 꽤 수능 같을 겁니다. 어? 십오 번이 없는데? 십오 번 같은데? 그리고 내가 좀 풀 수는 있네? 얼마나 행복해요?
서밋이요? 아우, 서밋은 제가 뭐 크게 얘기할 거 없죠. 아, 여러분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이게 수능인지 서밋인지 모를 정도라고 하던데요. 아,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고요. 학생들이요. 정상으로 가는 마지막 발판. 정말 수능과 최대한 유사한 최고의 밸런스를 갖춘 진짜 모의고사. 이것이 서밋입니다. 수학 좀 잘하시면요, 서밋 하세요. 괜찮습니다. 아, 좀 힘들어요. 그래서 파이널을 하고 싶어요. 구원 모의고사 하시면 됩니다. 근데요, 구원 모의고사라는 친구들이 서밋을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구원 모의고사 듣고 구원 모의고사 풀고 서밋 하는 친구 꽤 많습니다. 왜? 구원 모의고사로 실력이 향상됐으니까요. 이렇게. 파이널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커리큘럼이 있는데요. 앞서 잠깐 얘기했지만 기출력이라는 기출 분석 강좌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뜨겁게 사랑하는 구원 특강이 있습니다. 기출력은요, 아이 그렇잖아요. 모든 공부의 시작은 기출문제죠. 그 기출문제가 올인원 같은 경우엔 올인원 워크북만 하시면 돼요. 올인원 워크북에 기출문제 필요한 거 다 넣어놨으니까요. 빠짐없이 육구수능 개정된 이후부터는 다 넣어놨습니다. 그거 하시면 돼요. 심지어 올인원 워크북은 밑에 팁도 있고요. 개념도 써 있어요. 그러니까 올인원 듣는 친구들은 올인원 워크북 하시면 돼요. 근데 리본 하는 친구들은 조금 더 하고 싶은 거잖아요. 심화 개념 좀 더 하고 싶었던 거잖아요. 그러면 교육과정이 바뀌긴 했지만 예전에도 교육과정이 똑같은 그러한 문제들이 있잖아요. 한 십 년 전 것도 있고 십오 년 전 것도 있잖아요. 그걸 다 풀기 너무 많잖아요. 제가 엄선한 기출문항의 모든 것들이 바로 기출력입니다. 이 문제 하나면 돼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다른 기출문제 필요, 필요 없어요. 이 기출력에서 다루는 기출만 하면 정말 수능의 탄생부터 지금까지 중요한 기출문제는 다 볼 수 있습니다. 난이도별로 유형별로 정리해놨으니까 리본 듣는 친구들은 리본 기출력 좋아요. 좋아요. 리본 리본 워크북 기출력 더 베스트죠. 리본 리본 워크북도 괜찮고요. 기출력은 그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되고요. 올인원 듣는 친구들은 굳이 기출력 안 해도 되니까 올인원과 올인원 워크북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원 특강은 사실 구원 특강 오티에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어, 구원 특강은 새로 변화되는 수능에 맞춰서 이공이육 학년도 구원 특강은 대거 변혁을 일으켜서 완전히 개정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잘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선보일 테니 구원 특강 오티를 통해서 구원 특강을 수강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원 특강은 워낙 유명한 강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 제가 뭔지는 알겠는데 쟤는 선생님이 어떻게 바꿀까 라는 것들 한번 유심히 지켜보시면 그것도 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어, 이공이육 커리큘럼 가이드였는데요. 이걸로 보시면 이제 딱 맞죠? 제가 첫 페이지로 해놓은 요거요. 이것만 이제 딱 기억하시면 돼요. 어? 올인원, 리본, 개념 강좌, 기본 강좌, 심화 강좌. 문제풀이는 앤서, 앤서 시즌 원은 입문 엔제, 시즌 투는 심화 엔제. 파이널은 구원 모의고사는 입문 모의고사, 서밋은 실전 모의고사. 요것만 기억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모든 것들을 현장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때문에 강의 업로드라든가 뭐, 뭐 교재 출시 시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현장에 딱딱 맞춰서 진행이 될 겁니다. 늦는 거 하나도 없이 여러분들보다 항상 제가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강의와 강좌와 교재를 보여드릴 테니 누구보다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올인원은 수능 며칠이면 나옵니다. 거기서부터 일 년의 시작을 하셔야지 십이월 말부터 뭘 하겠다라는 생각은, 그런 나약한 생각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일 년 동안 저를 잘 따라와 주신다면 그 뒤는 제가 책임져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십여 년이라고 했는데 저도 벌써 강의가 십육 년, 십칠 년 됐네요. 음, 어려 보이죠, 제가? 하지만 저 꽤 많은 경력이 있습니다. 서울대 수학교육과를 졸업했고 중고등학교 때 공부 정말 잘했거든요. 이런 사람들 말 들으세요. 다른 사람들 말 듣지 말고 진짜 성공한 사람, 진짜 공부 잘했던 사람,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하고 어떻게 하면 시험을 잘 볼 수 있다, 잘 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들 말을 들으세요. 그 사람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쳐다보고 있잖아요. 저잖아요. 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그것은 제가 결과로서 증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상모였고요. 우리 일 년 동안 열심히 힘차게 달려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수학을 함께하는 정상모가 일 년의 스케줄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시작합시다.